안녕하세요. 구매스토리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알피쿨 대용량 휴대용 냉장고입니다. 가정용 어댑터와 차량용 시거잭이 포함된 제품인데요. 배터리도 사용할 수 있어서 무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40리터에서 60리터 중 선택할 수 있고 최하 영하 20도까지 설정할 수 있는데요. 2단 분리형으로 냉장과 냉동을 선택하여 설정할 수도 있어요. 양방향 원하는 위치로 입구도 변경할 수도 있고요. 디스플레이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USB 포트로 휴대폰 충전도 가능합니다. 전용 앱 지원에 휴대폰으로 원격 제어도 가능하고요. 휴대용 냉장고는 가정에서 충전하고 차량으로 옮기는 게 효율이 더 좋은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이처하이크 접이식 폴딩박스입니다. 25리터에서 60리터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하단 50리터에 상단에 10리터 수납 공간이 추가된 제품이에요. 상단에는 식기나 공구와 같은 각종 물건들을 추가로 수납할 수 있어요. 측면 도어 잠금 장치는 한 손으로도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어 물건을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도 사용할 목적이라면 무조건 네이처하이크 제품 선택하세요. 가성비 제품들과 비교 안 될 만큼 튼튼하고요. 측면 도어 방식도 가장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용 틈새 수납 LED USB 스토리지입니다. C포트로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요. 테두리에 7가지 LED 조명과 USB 단자도 2개 내장되어 있으며 틈새 수납과 함께 휴대폰 고속 충전도 할 수 있어요. 왼쪽과 오른쪽 선택 가능하며 4가지 컬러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국내 생산 8배 고농축 3in1 캡슐 세제입니다. 탈취와 표백 향균 기능까지 3가지 기능을 하나의 캡슐로 만든 제품이에요. 일반 액체 세제에 비해 8배 고농축되어 있어 7kg 기준으로 캡슐 1개만 사용하면 되는데요. 무려 16g의 캡슐 100개를 저렴한 금액에 구입할 수 있어 가성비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드럼과 일반 세탁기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국내에서 생산되는 만큼 공인인증 기관을 통해 다양한 검증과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입니다. 마이크 암 거치대입니다. 다양한 나사가 장착되어 있어서 거의 모든 마이크와 호환되는 제품이에요. 거치대 암 특성상 무게감이 있고 육각 너트를 사용해 그만큼 튼튼한 제품입니다. 360도 측면 회전이 가능하고 앞뒤 200도까지 확장이 가능하며 마이크 회전볼까지 장착되어 각도에 대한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70cm 길이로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는데요. 케이블 정리 커버가 장착되어 데스크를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국내 신일 제품 무소음 써큘레이터입니다. 35cm 칠엽 날개로 굉장히 조용하면서 BLDC 모터로 360도 회전하며 최대 18m까지 공기를 순환시켜주는데요. 12단계 섬세한 풍량 조절 가능하며 자연풍이나 수면 모드 외에도 주변 온도에 따라 자동으로 바뀌는 에코 모드 기능도 사용할 수 있어요. 좌우 회전과 위아래 회전 가능하고 타이머는 30분 단위로 최대 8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본체에 부착할 수 있는 마그네틱 리모컨이 포함된 제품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제습기입니다. 샤오미답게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보여주는데요. 3리터 물탱크로 10시간 사용할 수 있고 배수호스를 통해 물통을 비우지 않고 연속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미옴앱 지원의 휴대폰을 통해 시간 예약이나 습도 조절 등 다양한 설정과 디스플레이를 통한 정보와 터치도 지원합니다. 바퀴가 달려 이동이 편리하며 스마트 모드로 쾌적한 습도를 유지하고 빨래를 널었을 땐 드라이 모드로, 잠들 때는 수면 모드 사용할 수 있어요. 과부하 시 전원이 차단되며 종료 시 자동 건조 기능 탑재한 제품입니다. 콘솔 게임기입니다. 한국어 지원하며 7가지 에뮬레이터도 지원하는데요. 6,000개 이상의 게임이 저장되어 있어 정말 다양하게 즐길 수 있고 검색 기능으로 원하는 게임을 빠르게 찾을 수도 있어요. 손안에 쏙 들어오는 3인치 제품이지만 TV와 연결해 큰 화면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컨트롤러 2개를 구입하면 2인용 게임도 가능합니다. 저장이나 불러오기 기능으로 한번 했던 게임을 이어서 할 수도 있습니다. Type-C 단자로 충전하며 한번 완충 시 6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니 고화력 가스 버너입니다. 국내 후기 많아 참고하기 좋아요. 2800W 높은 화력으로 메인으로 쓸 만큼 괜찮은 제품이에요. 가장 큰 코펠부터 작은 용기도 별도의 브라켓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4가지 컬러 중 선택할 수 있고 전용 파우치도 포함된 제품인데요. 분리되는 304 스테인레스 재질로 청소까지 수월한 제품입니다. USB AC 타워 고용량 멀티탭 충전기입니다. 오후 2시 전 주문 시 당일 출고되는 제품이에요. 4000W 고용량 제품으로 전원 스위치 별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무려 5개의 AC 단자와 4개의 C단자, 4개의 A단자 사용할 수 있는데요. USB 단자 8개 모두 맥북이나 패드, 노트북 등 최대 65W PD 충전 가능합니다. 허용 전력량을 장시간 초과할 경우 안전을 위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며 하단 리셋 버튼을 통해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 과전류, 과부하, 과전압을 방지하고 정전기를 최소화하는 접지형 플러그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캠핑용 샤워 펌프입니다. 물만 있다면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요. 내장형 배터리로 따로 전원을 연결하지 않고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On off 정지 버튼으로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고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수압 조절도 가능한데요. 캠핑이나 낚시, 세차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사용하기 좋아요. C타입 충전 지원하며 두세 시간 완충 후 수압에 따라 70분 또는 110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3년 넘게 사용해보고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제공하는 리모컨을 통해 사용할 수 있고 휴대폰 앱을 통해 원격 제어 가능하며 음성 제어도 가능합니다. 세 가지 색온도 조절과 같은 온도색에서 밝기 조절도 가능한데요. 6단계 풍량 조절도 가능합니다. 에어컨을 틀면 써큘레이터 역할로 시원함이 배가 되는 것 같아 더욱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제품보다 안방이나 거실처럼 좀 더 넓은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판매하는 셀러가 많은 만큼 인기도 많은 제품이에요. 설치가 간단해 여성인 저 혼자도 쉽게 설치할 수 있었는데요. 참고로 날개 방향에 따라 공기를 아래로 뿌려주거나 위로 끌어올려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가지 조명 온도와 밝기 조절 가능하고 6단계 풍량 조절과 시간 예약도 가능합니다. 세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고 두 가지 크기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